안녕하세요. 오르간 짱쌤입니다. 우리 초등학생 제자 가르치다가 요 이야기는 한번 말씀을 드리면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 어렵지 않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얼른 찍어봅니다. 자, 교본 백삼십 쪽. 아무 흠 없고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어, 화성이 나와요. 자, 그 화성이 어떻게 나오느냐면은 이게 내림 마장조 요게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근데 이걸 혼자서 근데 이게 굉장히 묵상곡으로 제가 만들었는데 이걸 이렇게, 이렇게 끊으면은 묵상의 느낌이 안 나잖아요. 조금 더 레가토가 되기 위해서 오른손에는 지금 아무 일도 벌어지지가 않으니까 오른손이 도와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C 플랫을 기점으로 요건 왼손이 해. 근데 C, 요 오른손, 요 오른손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훨씬 이게 이어지겠죠. 제가 약간은 좀 잘 들리시게 하, 들리시라고 큰 소리를 한번 했는데 이번에는 페달도 넣어서 왼손에 여기 아래에 반주하는 부분은 플룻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위에는 코르넷이 들어갔어요. 부드럽게 이어서 여기 마지막 부분도 제일 처음이랑 똑같은데 여기는 마지막 부분에 멜로디의 마지막 음이 그냥 남아있어요. 그럼 여기는 두 성부만 오르락 내리락. 이러면은 혼자 연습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서 찍어봤습니다. 안녕!